흥국화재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수익률 대 1등 일타 주식의 추선생입니다. 현재 시각은 7월 10일이고요. 장 마치고 영상을 빨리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코스피 5000 시대에서 가장 수혜를 받을 종목이 저PBR 종목인 보험주다, 이런 이슈가 오늘 불면서 대장주로 흥국화재가 급등이 나왔어요. 물론 상한가를 굳혀주진 못했지만 내일부터 급등이 다시 한번 이어질 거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일타 주식 추선생 제 채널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빨리 영상을 촬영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공략 지점하고요, 목표가, 그리고 왜 이 종목이 대장이고 재료가 무엇인지 설명을 드릴 테니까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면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흥국화재 차트 보도록 할게요. 흥국화재 차트입니다. 오늘만 보시는 것처럼 오늘 7월 10일인데요. 오늘 최고가가 6,010원을 찍어주었습니다. 이게 상한가거든요. 상한가인데 상한가를 쳐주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흐름들이 윗꼬리가 달리고 내려왔기 때문에 좀 내일 한번 공략해 봐야겠다, 또는 오늘 종가 베팅 하신 분도 계실 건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내일 상승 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거는 수익률 대회 1억 리그로 수도 없이 입상을 하고 1등을 하면서 느끼는 건데, 시장에 주도주를 찾고 거기에서 타점을 찾는다면 주식으로 수익 보기는 전혀 어렵지 않거든요. 그래서 제 말대로 내일 상승이 나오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내일 아침에 공략 타점이 나오면 제가 문자로 여러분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다시 볼게요. 피보나치 수열 한번 그어드릴 텐데 그동안 한 번도 움직이지 않았던 종목이 갑자기 급등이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공략 지점에 대한 부분을 궁금하시기도 할 텐데, 피보나치 수열상 보면 제 생각인데 5,300원 자리라든지 4,800원 자리가 강력한 지지라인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여기까지는 내일 안 내려올 것 같고요. 바로 가격을 띄우고 상승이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어요. 그 이유는 분봉에서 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흥국화재 분봉을 보시면 차트를 제가 분석을 좀 해드릴 텐데, 장 초반 상법 개정안에 대한 이슈, 코스피 5000에 대한 이슈로 이렇게 한 방에 상한가를 10시 6분에 찍어줬죠. 하지만 이 상한가가 깨지고 올라가면 깨지고 올라가면 깨지고 올라가면 깨지다가 밀려서 끝났습니다. 즉 말씀드리면 이 구간 6,050원 구간에 상따를 하신 분들은 오늘 마이너스 폭이 5에서 10% 정도 날 수도 있죠. 이런 분들은 손절하고 나가셨을 것 같은데, 그런 자리를 우리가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일타 주식 추선생 채널에 계신 분들은 이런 자리가 공략 자리라고 말씀드릴 텐데요. 차트 좀 확대해 보면, 자 보시면 상한가를 10시 6분에 도달했고요. 보시면 거래대금도 터져 있는 상태입니다. 상한가에 들어가고 물론 하락해서 마무리되긴 했지만 들어간 거래대금이 거의 없이 조용히 하락 마무리했다는 거죠. 하락 종가 마감을 했는데, 이렇게 되면 여기 앞에 들어가 있는 거래대금이 과연 내일은 어떤 식으로 반응을 보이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결론은 상승이라고 보고 있는 거기 때문에 흥국화재 한번 공략해 봐야겠다 이러신 분들은 제가 매일 아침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회사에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010-2626-6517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내일 아침에 당일 급등, 종목 문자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당일 급등할 종목을 보내드리는 겁니다. 일주일 스윙 중기 종목을 보내드린 게 아니라 당일 급등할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저는 내일 아침에 흥국화재 급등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고, 지금 회사에 흥국화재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기 때문에 흥국화재 내일 한번 공략해 봐야겠다, 또는 당일 급등 나올 종목 받아봐야겠다 그러시면 010-2626-6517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고요. 오늘 나갔던 문자 샘플입니다. 오늘은 두 종목을 문자 보내드렸는데 하나는 사이닉솔루션, 다른 하나는 UNAI. 사이닉솔루션도 상승이 나왔지만 UNAI는 오늘만 18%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저희가 500만 원만 매수하세요 이렇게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냥 20% 수익이다 보면 하루에 100만 원 이상 수익 나는 문자를 보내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문자 신청하셔가지고요, 내일 아침 종목 받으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관련 기사를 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 가지 기사가 있는데 가장 중요하게 볼 게 지금 상법 개정안이라는 이 워딩을 잘 확인하십시오. 상법 개정안. 그리고 플러스하면 하나 더 말씀드리면 상법 개정안의 정책에 대한 이슈 중에 지금 지수가 코스피 5000 간다 이런 이슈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상법 개정안 플러스 코스피 5000을 가면 올라간 종목이 뭘까요? 상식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는 코스피 5000이 가면 여러분 주식을 많이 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많이 하시겠죠. 그러면 증권주, 시장이 유동성이 좋아지고 돈이 많아지면 예대마진을 받는 은행주도 좋을 거고요. 그리고 배당을 많이 해라 이렇게 국가에서 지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 PBR주, 즉 자산주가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올 수 있고, 그 중심에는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흥국화재, 한화손보 이런 종목들이 크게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고 시장은 기대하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여러 가지 이슈 중에 지금 상법 개정안에 대해 수혜를 받는 섹터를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롯데손보, 현대해상, 한화생명, DB손해, 그리고 흥국화재를 말씀드리는 거고요. 내용 자체가 자사주 소각을 의무화를 골자로 하기 때문에 기대감에 투자 심리를 자극했다. 시장은 말 그대로 기대감과 심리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내일도 보험주 중에 흥국석유 급등 나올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더 내용 보면 민주당에서는 자사주를 매입할 경우 원칙적으로는 1년 이내 소각하도록 개정안을 발의한 거고요. 여기에 키워드는 발행주식 총수의 3%로 제한하면서 지배력 남용을 방지, 즉 상법 개정안의 핵심은 주주들의 보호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주주들의 보호. 이렇게 되면 실제로 선진 금융시장으로 가는 발걸음, 여러분들도 이런 흐름에 맞춰가지고요. 이런 흐름에 맞춰서 대박나는 종목들 제가 방송을 통해서 제 채널인 일타주식 추선생을 통해서 안내하고 있으니까 매일 수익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 다 보시면 제 채널에서 지금 말씀드린 종목 모두가 수익입니다. UNAI 오늘 18% 수익 났고요. 동양철관 급등, 일동홀딩스 상한, 게다가 우리기술도 제가 저점 잡아드렸죠. 다날, LGCNS, 삼육물산, 한컴위드, 카카오페이 다 모두 다 수익이기 때문에 제 영상 잘 보시고 구독, 좋아요는 꼭 누르셔가지고요. 여러분 주식하시는데 도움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기사 돌아갈게요. 제가 방금은 상법 개정안에 대한 이슈를 말씀드렸다면 지금은 코스피 5000 공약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리도록, 코스피 5000이 된다고 한다면 저 PBR 관련주, 자산주인 보험주들의 흐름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다. 보시면 기사 내용이 기니까 키워드만 말씀드리면 배당 여력 개선 전망에 투자자 주목하고 있고요. 저 PBR주, 즉 말씀드리면 돈이 많은 회사들, 보험주들은 기본적으로 저 PBR 회사들이 대부분이고요. 유보율이 많기 때문에 배당으로 이어질 수 있는 확률이 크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많은 보험주들이 급등이 나왔는데 그 중심에 흥국화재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이 후보 시절부터 대선 공약이죠. 코스피 5000 시대 달성을 공약으로 내세웠기 때문에 국내 주식시장은 활성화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트를 보고요. 우리가 공략할 종목에 대한 매수가와 목표가를 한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세 가지 종목을 말씀을 드릴 텐데요. 첫 번째는 지금 보고 계시는 흥국화재, 그리고 2등주는 한화손해보험, 그리고 한 종목 더 말씀드리면 3등주는 한화생명입니다. 제가 이 세 종목을 말씀드리는 거는 세 종목을 다 공략한다고 말씀드린 게 아니라 흥국화재를 공략하는데 2등주와 3등주 흐름을 봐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차트 보면서 매수 타점 한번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흥국화재 차트예요. 6,010원의 상한가를 굳혀주지 못하고 내려왔기 때문에 내일 시초가 공략을 할 것이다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매도가에 대한 부분은 주봉과 월봉, 특히 월봉을 좀 확인해 볼 텐데 갑자기 너무 많이 오른 게 아니냐 이렇게 또 생각하시는 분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월봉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월봉을 보면 차트를 좀 크게 보면 흥국화재란 종목 자체가 보시면 전고점 라인이 굉장히 높아요. 기본적으로 7,000원 구간이 바로 윗 구간입니다. 지금 6,000원에 끝났다 하더라도 6,000원에 오늘 종가 마무리했더라도 7,000원까지 가면 얼마입니까? 15%에서 20% 수익 구간이 나오는 거예요. 더 놀라운 거는 여기가 돌파하게 되면 그 다음 라인은 9,000원이고요. 고점은 13,000원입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50%, 여기서 여기까지 100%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50%냐 100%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일 바로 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일타 주식의 추선생은 어떻게 공략하냐 물어보신다면 첫 번째는 010-2626-6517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신 분께 문자로 안내해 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 소통방 들어오신 분들에게 소통방을 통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통방은 7기라고 문자 보내셔야 되고요. 소통방은 소통방 링크를 보내드려야 되기 때문에 저희 회사 직원분이 확인하고 구독자임을 확인하고 링크를 보내드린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청 방법은 똑같아요. 010-2626-6517, 7기라고 문자 보내시면 제가 취합해서 회사에 안내하고요. 내일 바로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할게요. 지금 제 개인 채널 오픈한 지가 일주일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요. 구독자 수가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회사에서 협의해서 제가 만들어 놓은 기법 강의와 기본 강의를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마 한 달 정도 구독자 수가 늘어나기 전까지만 발송해 드릴 거니까 010-2626-6517 교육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제가 만들어 놓은 기법 강의와 비법 강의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가 10년, 15년 주식하시면서 돈을 벌기 시작하면서 만들었던 자료이기 때문에 원래는 49만원 받았던 자료인데요. 모든 분들께, 구독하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릴 거니까 이것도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리해드리면 흥국화재 내일 저는 문자나 통방을 통해서 공략할 거다 이런 말씀드리기 때문에 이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010-2626-6517로 종목 또는 7기라고 보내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일타 주식의 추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